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새로운 캐릭터 화분이 이렇게 들어와서 네, 올려봅니다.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고 캐릭터이기 때문에 가격 단가가 좀 있는 화분들입니다. 바이솔에 뭐 이렇게 바이솔 화분에 이거 같이 뭐 세팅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고, 이런 화분도 뭐 나무, 통나무 화분, 통나무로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만드는 화분이라 네, 이렇게 오늘은 11가지가 들어와서 새로 올려봅니다. 근데 요게 수입이 많이 안 들어와 가지고 수입품인데요. 재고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주문 안 주시면 제가 10개씩 정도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10개 떨어지면 없습니다. 네. 자, 1번부터 가겠습니다. 사이즈 잘 보고 구매하세요, 어르신들. 이거 크지 않습니다. 네. 자, 1번은 자, 1번. 자, 1번은요. 네, 12,000원입니다. 12,000원. 이렇게 생겼어요. 주전자. 네, 새가 있죠? 이렇게 동그랗게 뒤에 이렇게 꼭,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아주 작아요. <laughs> 아주 작아요. 여기 몇 센치냐면 5cm 정도밖에 안 되고요. 5cm, 크기는 6cm 좀 못 돼요. 6cm 좀 못 돼. 높이는 네, 이렇게. 자, 새가 이쁘죠? 이렇게 이런데 데코하라고 이렇게 나온 거라 캐릭터 화분이라. 자, 1번에 12,000원입니다. 자, 2번 갑니다. 2번도 12,000원입니다. 2번 12,000원. 자, 2번도 1번하고 <laughs> 사이즈는 똑같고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새가 이렇게 쌍으로 놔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1번에 12,000원, 2번도 12,000원입니다. 자, 3번 갑니다. 3번은 3번도 12,000원입니다. 얘도 동그란 화분인데요. 이렇게 뭐 먹니? 얘 제목이 뭐 먹니입니다. 뭐 먹니? 6cm 정도 되고요. 6cm. 네, 높이는 8cm. 네, 높이는 8cm입니다.
자, 얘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캐릭터 화분 버섯도 있고 안에 들어가서 뭐 먹고 있는, 네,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뚝 들어가지는 않고 여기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자, 3번 12,000원입니다. 자, 4번 갑니다. 4번은 16,000원입니다. 근데 얘는 좀 더 커요. 안에 청개구리가 3마리 들어있고, 옆에도 살짝씩, 요 위에도 버섯이 위에 나와서 있고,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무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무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화분이. 자, <laughs> 센티미터 재볼까요? 얘는 이렇게 전체 길이가 한 9cm 정도 되네요. 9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11.3cm. 네, 11.3. 네, 11cm 정도 됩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자, 캐릭터 화분이다 보니까 단가가 있네요. 4번에 16,000원입니다. 얘들은 하나하나 가게가 딱 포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자, 5번은 16,000원입니다. 5번도 독소하는 두더지인가 봅니다. 이렇게 여기 위에도, 네, 달팽이인가 봅니다. 달팽이. 자, 오늘 날씨가 흐려서 영상이 또렷하게 잘 안 나옵니다. 이렇게 생겼고 바닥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5번에 16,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재볼까요? 위에 동그라미 크기는 한 6cm 정도 되고요. 6cm 좀 넘죠? 네. 높이는 7cm 정도 됩니다. 높이는 7cm. 자, 15번에 5번에 네, 16,000원. 자, 6번은 거북이입니다. 자, 6번은 12,000원이에요. 거북이. 자, 거북이 앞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두꺼비야? 두꺼비? 거북이? 거북이 같죠? 거북이네. 네, 거북이입니다. 자, 이렇게. 자, 거북이에 다육이나 바위돌 심어놓으면 아주 예쁩니다. 자, 6번. 사이즈는 5.5cm입니다. 높이는 별로 안 될 것 같아요. 6cm? 네, 그 정도 됩니다. 자, 6번에 12,000원입니다. 자, 7번에 16,000원입니다. 7번. 얘도 아까 통나무? 네, 통나무. 네, 얘도 두더지인 것 같아요. 독도하는 두더지 사다리 타고 올라갔죠? 네, 이렇게.
옆에도 보면 버섯도 있고 이렇게 나무도 있고 이렇게 옆에 버섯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네, 이렇게 뺑 둘러서 나무로 돼 있습니다. 자, 얘도 사이즈가 전체 사이즈는 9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11cm 됩니다. 11cm. 자, 7번에 16,000원입니다. 자, 8번 갑니다. 8번은 너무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도토리로 나왔어요. 도토리. 도토리. 다람쥐가 도토리 먹는 거. 이거 도토리죠? 이렇게 돼 있고, 눈깔이 하나밖에 없나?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나뭇잎 두 개. 자, 이렇게 뺑 둘러서 솔방울로 돼 있고, 도토리. 다람쥐가 도토리 먹는 모습이죠. 8번에 14,000원짜리예요. 근데 아주 작아요. 제가 손으로 든 거 보면은 네, 가벼워요. 그리고 <laughs> 어떻게 재야 되나? 요는 8번은 요렇게 잴까요? 이렇게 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5cm. 네, 요렇게는 네, 4.5cm, 높이는 6cm 조금 못 되네요. 6cm가 좀 못 됩니다. 자, 크기 잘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크지 않아요. 8번에 14,000원. 데코하면 아주 예쁩니다. 9번은 솔방울입니다. 9번은 14,000원이에요. 네, 도토리하고 가격은 똑같고요. 자, 얘는 솔방울인데 다람쥐가 솔방울 위에 딱 앉아있는 거 이렇게 안에 이렇게까지 만들어서 붙였나 봅니다. 이렇게 뺑 둘러서 완전 솔방울입니다. 솔방울하고 똑같이 만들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7.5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7cm 정도 됩니다. 높이는 7cm. 네, 솔방울이 귀엽네요. 다른 거는 다 10개씩 있고 솔방울하고 도토리만 20개 정도 있어요. <laughs> 네, 자, 제가 얘는 이뻐갖고 많이 안 팔리면 제가 이거 화분에다가 데코하려고 제가 많이 드려서 20개 정도 있어요. 자, 9번에 14,000원입니다. 자, 10번에는 2만원짜리 집입니다. 커요, 얘는. 자, 10번은 2만원. 집이 하나 있고요. 이거 있고, 이렇게 무겁지 않아요. 가벼워요. 통나무 한가? 그리고 이런 거는 깨진 게 아니고 데코를 했어요. 이런 게 깨진 게 아닙니다. 이렇게 딱 그려놓은 거예요. 네. 이렇게 심는 데는 두 군데 있고요. 이렇게 얘는 <laughs> 사이즈를 재볼까요? 자, 이렇게 14cm 나옵니다. 네, 높이는 12cm 정도. 네, 높이는 12cm 정도 좀 더 높고요. 이렇게 <laughs> 위에 집도 있고 잔디밭 있고 돌멩이도 있고 이렇게 계단 올라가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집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자, 여기도 심고 여기도 심고, 네, 바위솔 여기다 심고 여기다 심고, 그 다음에 항아리 뚜껑에다가 다 앉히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자, 10번에 2만원입니다. 자, 11번 갑니다. 11번 6,000원. 기다리고 기다렸던 제가 찾던 건데요. 다육이든 바위솔이든 데코하면 참 좋습니다. 요렇게 화분에다가 딱 올려서 여기에다가 심는 겁니다. 제가 사진 퍼온 거 <laughs> 내가 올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하면 몇 센치냐면 크지 않아요. 12.5cm. 12.5cm고요. 옆으로는 8cm 정도 됩니다. 12.5, 옆으로는 높이는 12.5cm. 그렇게 크지 않아요. 자, 옆으로는 8cm 정도 됩니다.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네, 이렇게 딱 심으면 되니까 제가 퍼온 사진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거를 제가 엄청 이거 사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내가 못 샀어. 근데 이참에 수입이 들어왔어요. 자, 11번은 6,000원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